안녕하세요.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내비입니다. 오늘은 엑셀의 통합문서 안에 있는 여러 개의 시트 중에서 원하는 시트만 골라서 한 번에 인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보통 한 개의 파일 안에 있는 시트 여러 개가 있다면 그 중에 시트 하나 일 분기라고 하는 시트를 인쇄하려면 일 분기만 지정한 다음 인쇄를 하면 되죠. 일 분기 탭을 누르고 컨트롤 에프 이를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로 갑니다. 그런 다음에 미리 보기에 보이는 일 분기만 인쇄를 하면 되는데, 여러 가지의 시트가 있는 경우 한 파일 안에, 즉 통합문서 안에 여러 개의 시트가 있을 경우에는 이 모두 한 번에 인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일 분기부터 합계까지 모두 인쇄를 합니다. 오른쪽 눌러서 모든 시트 지정한 다음에 컨트롤 에프 이를 눌러서 미리 보기 보면 일 분기, 이 분기, 삼 분기, 사 분기 총 매출 합계, 인쇄를 누르면 다섯 장의 시트가 모두 한 번에 인쇄가 됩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원하는 시트만 인쇄하고 싶다, 한 번에. 그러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일, 삼, 합계 이 세 개의 시트 탭만 누르면 됩니다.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일 분기, 삼 분기, 합계. 그런 다음에 컨트롤 에프 이를 눌러서 미리 보기 가면 일 분기 스크롤을 좀 내리고 있습니다. 삼 분기 합계 이 세 장만 나옵니다. 이 상태에서 인쇄를 눌러주면 원하는 시트만 골라서 인쇄를 한 번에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